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지금 이곳은 미국의 수도 워싱턴 디씨입니다. 저는 어, 최목의 알랑가몰라TV 진행을 맡고 있는 존 최고요. 어, 어, 이은상님의 그 작시에 내 고향 남쪽 바다라고 하는 어, 곡을 어, 이 곡을 어, 들려드리게 된 어, 동기는요. 어, 저는 어, 보배진 어, 섬도, 어, 보배로운 섬, 진도라고 하는 어, 섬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 어린 시절에는 어, 막연히 그 육지에 대한, 무태에 대한 그 호기심이 에, 중학교 다닐 때까지 어, 그런 게 좀 감성적으로 좀 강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희 집이 이제 에, 철공소를 하면서 오토바이 수리를 하는 오토바이 센터를 겸해서 하는 그런 저희 부친께서 그런 사업을 하셨는데, 에, 저희 집에는 이제 손님들이 맡겨놓은 에, 오토바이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아, 아버님이 안 계실 때 몰래 끌고 나와가지고 어, 오토바이로 가면 대략 한, <clears throat> 한 삼십 분 정도, 거의 한 시간 정도 이렇게 걸렸습니다. 당시에는 어, 도로가 뭐 지금처럼 그 아스팔트 길이 아니었고요. 비포장 도로였거든요. 그리고 직선 도로가 아니고 어, 꼬부랑 꼬부랑 꼬불탱 꼬불탱이 이런 그 시골길이었습니다. 어, 그곳까지 이제 오토바이를 몰고 어, 울돌목에서 어, 잠시 이제 그 울돌목 저 건너편은 그야말로 육지입니다. 아, 육지에는 어, 기차도 있고요. 어, 그곳에는 이제 에, 어, 뭐 커다란 공장지대도 있고, 어, 그래서 이제 그 육지에 대한 그런 그 향수가 아주 어, 좀 남다르게 심했죠. 그래서 그 울돌목에서 해남 저편을 뭍을 바라보면서 내가 언제 에, 저 무태 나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아, 그런 생각을 자주는 아니지만 어, 종종 그 하는 그런 그, 어, 기억이 납니다. 아, 아무래도 이제 그런 기억 때문에 그런지 에, 저는 어, 무엇인가 그 새로운 일에 대한, 아, 그런 그 호기심이 굉장히 좀 남다르게 많았던 것 같아요. 어, 이제 그런 게 계기가 돼서 아마도, 어, 제 인생의 이제 반을 미국 땅, 낯선 어, 이방 국가, 어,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에 벌써 산 지가 삼십여 년 어, 돼 가는데요. 어, 미국이라고 하는 곳에는요, 제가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이곳에 오게 되었는데요. 어, 미국에 도미하기 전에는 아, 충남 금산군 추부면에 있는 그 조그만한 당시에는 그 중부 사회산업대학이라고 하는, 아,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신설된, 아, 그 대학에 에, 저희들을 이제 이끌어 주셨던 그 박사님께서 그 대학의 학장으로 내려가시면서, 어, 대학 졸업과 동시에 요즘 말로 하면 낙하산 인사라고 그러나요? <laughs> 스카웃이 돼가지고 이제 첫 번째 잡을 갖게 되었는데, 어, 퇴직 직전까지는 교무처 교무 과장으로서, 주무과장으로서 교무 행정을 담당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어, 아무래도 어, 제가 또 전공이 영어 영문학과다 보니까 미국에 대한 아, 또 꿈이 남다르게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구십일 년도에 학교에 사직을 하고 이제 미국의 유학생으로서 이제 오게 되었는데요. 아, 처음 제가 미국에 도착한 곳은 어, 캘리포니아 아, 로스앤젤레스 지역입니다. 아, 그곳에는 아마도 미국 내에서 가장 우리 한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우스갯소리로 어, 로스앤젤레스를 서울특별시 나성구라고 이렇게 지칭하는 분도 있을 정도로 우리 한인들이 많습니다. 그곳에 이제 유학생 신분으로서 처음 이제 미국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아, 학교를 사직하고 유학생 신분으로, 학생의 신분으로 이렇게 탁 오니까 어, 처음 제가 이제 그 아르바이트를 시작한 게 어, 미국에 오게 되면은 이제 그 유학생들이 가장 많이 그 캘리포니아 지역에서는 하는 그 아르바이트의 에, 저기 어, 잡이요. 그 페인트를 칠하는 그런 일입니다. 그 페인트는 이제 그 뭡니까, 아파트, 공동주택, 그 아파트에 입주했던 사람이 살다가 나가게 되면 어, 주법으로 그 반드시 그 페인트를 새로 칠해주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그 청소, 클리닝을 해두, 해주도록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한인 유학생들이 그 캘리포니아 쪽으로 어, 유학을 온 어, 경우에는 거의가 그 페인트 알바와 그 청소 알바를 하는데, 페인트 알바가 좀 돈이 좀 됩니다. 아, 그건 한 채 칠하면 꽤 당시 지금 생각해 보면 꽤 큰 돈이 주어지게 되고요. 어, 그런데 이제 저는 어, 원체 깔끔하고 뭐를 치우는 걸 좋아해가지고 페인트 쪽보다는 치우는 쪽, 청소를 하는 게 좋겠다 이래가지고 어, 클리닝을 하는 것을 이제 제가 배우게 되었는데요. 그거를 이제 하기 위해서 어, 지인의 소개로 이제 그 저를 트레이닝 시켜주는 분을 만나가지고 한 삼 일 정도 이제 교육을 받고, 당시까지만 해도 아파트를 그 one bedroom 아파트, 그 one bedroom 아파트를 그 이제 인사이드죠. 유리창하고 뭐 이런 부분 한 채 청소하게 되면 당시 한 육십 불 정도 이렇게 그 받게 됩니다. 이 일 자체가 워낙 힘든 일입니다. 그 독한 약품을 쓰기 때문에. 근데 그 약품을 쓰지 않으면 도저히 그 청소를 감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이제 한 삼 일 정도를 이제, 어, 열심히 이제 배워가지고, 이렇게 하고 헤어져서 이제 월요일 날 아침에 만났습니다. 만나가지고 그분이 얘기하는 그 아파트에 들어가서 청소를 하는데요. 어, 닦아도 닦아도 이게 <laughs> 닦이지를 않는 거예요. 어, 그게 이제 그 요령이 있는 건데 그 초짜다가 보니까 그런 요령을 뭐 알 턱이 없죠. 아, 그렇게 해서 한 달 정도 일을 하면 당시 그 삼십 년 정도 어, 이전인데요. 어, 한 달에 한 팔천 불 정도 내지는 만 불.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계산하면 한 팔백만 원에서 한 천만 원 정도, 이 정도 어, 수입이 오르더라고요. 전체 인컴이. 어, 그런 시절을 한 사 년 정도를 이제 겪게 되었습니다. 아, 겪으면서 어, 재정적으로는 이제 그 안정권에 들어가게 돼요. 일은 험하지만 <laughs> 안정권에 들어가고 생활하는데 에, 전혀 어, 돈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당시에 이제 그런 어, 유학생활 초창기가 어, 기억이 나고요. 어, 미국에 이제 와서 보니까 제일 이제 문제가 되는 게 그 언어예요. 대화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주눅이 들고요. 네, 미국이라고 하는, 특히 캘리포니아라고 하는 이곳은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네, 곳곳에 그 가로수가 다 팜 트리고요. 그리고 조금만 어, 벗어나면 태평양의 그 푸른 그 에메랄드의 빛과 같은 그런 아주 아름다운 해방, 해변가, 비치가가 보이고, 거기서 아, 이제 피크닉을 즐기는 여유로운 그 미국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여기가 지상 낙원이구나. <laughs> 이곳에는 특별히 아, 직업에 대한 그 귀천이 없기 때문에 뭐든지 건강하고 열심히 노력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만 있으면 얼마든지 에, 자리 잡고 살아가는데 아주 어, 좋은 나라가 미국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 여러분들 지금도요, 지금도 <clears throat> 이제 미국에 그 이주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에, 예전처럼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어, 그래도 어, 요즘도 이제 이민해 오시는 분들이 계신데, 자녀들에 대한 교육과 자녀의 장래에 대한 어, 것 때문에 미국을 에, 이제 이민을 결심하게 됐다라고 하는 아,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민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라고 하면 예, 최목의 알랑가몰라티비 앞으로 계속 연재되어지는 취업 이민과 관련되어 있는 이 채널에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또 미국에 이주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궁금한 사항 미국에 대해서 뭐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을 해드릴 것입니다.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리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무쪼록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